이백 년 관도대전. 조조의 병력은 고작 수만, 원소는 수십만. 하북 평원, 원소의 깃발이 바람에 펄럭이며 하늘을 덮는다. 조조는 조용히 하늘을 바라보며 생각한다. 원소에게도 약점은 있다. 그것만 찾으면 된다. 뜻밖의 전환점. 한밤중 진영 안쪽에서 발자국 소리가 들린다. 허유. 원소 진영의 책사. 얼굴이 긴장된 채 조조 앞에 선다. 그 원소의 모든 군량은 오소에 쌓여 있습니다. 만약 거기를 친다면 전쟁은 끝납니다. 조조는 장수를 불러 모은다. 용맹한 장수들을 꾀어내어 본진을 기습한다. 조조는 정예병 일부를 이끌고 몰래 이동한다. 앞에서는 적을 자극하며 일부러 패한 척한다. 놈들이 달아난다. 쫓아라. 원소군 장수들이 분노하며 병력을 이끌고 추격한다. 조조군은 일부러 혼란스러운 행동을 보여 적을 유인한다. 본진 방어는 허술해지고 조조는 다른 부대를 몰래 오소로 향하게 한다. 한밤의 기습. 어둠이 깔린 오소. 조조군이 몰래 진입한다. 불길이 하늘로 솟아오르고 군량창에서 연기가 피어오른다. 병사들은 숨죽이며 화공을 시작하고 불길은 점점 커진다. 군량이 군량이 불타고 있다. 혼란과 공포 속에서 병사들의 발걸음은 흔들리고 장수들은 어둠을. 전장의 싸움은 계속되지만 이미 전쟁의 심장은 무너졌다. 조조는 담담히 명령을 내린다. 사기를 유지하라. 이제 반격이다. 전세 역전. 다음날 조조군이 공격을 시작한다. 혼란에 빠진 원소군은 힘없이 무너진다. 대군은 와해되고 전장은 조조군의 깃발로 물든다. 관도대전 승리. 조조는 북방을 장악하며 삼국 최대 세력으로 떠오른다. 병사들은 환호하지만 조조는 멀리 하늘을 바라보며 다음 전쟁을 준비한다. 전쟁에서 승리하는 건 반드시 병력 수가 아니다. 한 번의 계책, 한 번의 결단이 역사를 바꾼다. 초용신계 적을 정면에서 꺾는 싸움이 아니라 적의 심장을 꿰뚫는 전략이었다. 하늘을 가르는 깃발과 연기, 불길 속에서도 전략의 힘은 승리를 증명한다.